앞으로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 빠르게 한번 달려보고요. 캐년.
실제로 밴 픽 단계에서 굉장히 주요한 픽이 됐고요. 이래서
예, 스턴 코치.
연계가 저게
맞았어요.
오, 어디까지?
최대한. 근데 이게 이렐리아가 순간이동이 빠진 상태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밀려나게 되면은 이게 웨이브 손해가 꽤 커서
저 막았군요 지금.
그렇죠. 그리고 세주아니가 bottom에 또 위치가 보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압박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텔. 오, 보니까 예. 8분이 딱 되는 상황인데요.
결국에 잽 잽 잽 잽 계속 날리는데 슬슬 누적됩니다, 데미지.
특히 위치가
약간 뒤쪽에 일부러 굉장히 날카로웠죠?
맞습니다. 저 스펠 싹 뽑으면서 자 켈린까지 잡았어요. 퍼블은 농심 쪽에 뒀습니다. 데프트를 잡지 못한 아쉬움은 있겠습니다만 바이탈도 쉽진 않았어요.
레넥톤이 꽉 막고 있어서 이렐리아가 파고들 틈이 없고요.
예, 이렐리아 몇 대 맞으면 체력
이거 좀 위험해요.
올 때 조심해야 돼요.
상태 됩니다. 아, 시야가 없어서.
앞으로 들어가서
그냥 데미지 뭐야?
아, 이게 아니 이게 몰락한 왕의 검 이렐리아 자체가 사이드 특화라서 그냥 저거는 그냥 치면 죽어요.
우와! 예. 대신 큰 걸 거는 겁니다. 이거
일단
근데
매치가 날아갑니다.
레넥 한번 물어들 생각이죠.
디플러스 기아가
네,
적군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1.4!
데프트 잡혔고요.
이런 거 이런 거 우와 기가
데프트 잡았어. 데프트 터졌어요.
칸나
막히게.
꼭 끌었어요.
칸나 투식이 없어요. 칸나 투식이 없어요.
네.
예. 그리고 하나 더.
드래곤 버스트 중 앨리스는
예.
적군알
드래곤 잡고 있고 또 네, 그렇죠.
앨리스가 소식에도 없는데 간다를 간다 간다
아니
칸나
간다.
저거를 아니 잠깐만. 네.
오, 간다를 잡고.
그래도 소식이 없는 변수가 나왔고요.
예.
일단 드래곤은 먹었어요. 디플러스 기아.
예.
편하거든요.
네. 상대 쏴대기 시작합니다 이제.
치면서 생각해보자.
그래도 poking 제이스
자, 쪼매.
근데 여기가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아 이러면 왼쪽 오른쪽?
일단 근데 쇼메이커 존대 받아냈고요. 이러면 레넥톤 진입.
아, 왼쪽 오른쪽 약간 싸먹히는 그림?
바이탈 바이탈.
아, 제리 죽고.
아니 이러면 이런 비상인데요. 일단 그래도 데프트라도 잡아봐야죠.
아, 데프트는 데프트 튀겨.
아, 내 솔방울 타임 있어가지고 아니 지금 방금은 좀 급했는데요.
아이고. 예.
와, 디플러스 기아.
아, 이야, 에이스.
이야 역시
아, 농심 레드포스 30분 동안 나름 이 정도면 잘 버티다가 순간적으로 급발진했어요.
아, 그러니까요. 거기 뭐 치열하게 현재 딜 교환 중이고 top 쪽은 좀 찌르고 있네요. 칸나가 반피 뽑았고요.
실제로 피오라가 저렙 단계 때 차체 피오라가 진짜 그냥 라인전 패왕입니다.
오. 예.
순간이동까지 활용하면서
그러면 그 상태
이거
그 상태로
먼저 오고 마지막 승부
강타 싸움이라도 한번 해보자. 강타 싸움이라도 해보자.
세주 밀어낼 생각이겠죠?
아지르고
아 근데 사일러스가 먼저 들어갔어요.
아,
아, 지금 그러면서 와 비상.
이상이에요. 아짜 한명 죽고 하나 둘 두 명.
그래서
아, 든든 피했다.
디플러스 기아가 상대 LI 바론을 응징했습니다.
아, 에바네요.
에.
아,
근데 원래 응징 당할 확률이 높아 보이긴 했어요.
예, 그쵸.
예.
H 안다.
아!
아
예, 그래도 버티자.
슈라이카!
그래.
꽉 찬 직구로 들어가가지고 이미
아
그렇죠.
전선이 빠지면 안 돼요.
예.
근데 빠지면 안 돼요.
곳이 없어요.
자, 바이탈
빠질 곳이 없어요.
빠지면 안 돼요.
유미 밀어내기.
빠지면 안 돼요.
아, 진짜 그래도 싸.
싸워야 돼요.
넥서스 버티고 넥서스.
제제.
제제.